네 번째 깜장잠바에 깜장바지 아가씨 괜찮은 거죠? 그 위에 단추 좀 하나 풀러요. 그 목 졸라 죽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면. 웃지 마요. 자기 친구 놀렸는데 웃기고 있어. 저 언니들 그냥. 세 분이 친구예요? 그 옆에 그 빨간색 소매 들어간 언니 이거 처음 타죠? 타봤어요? 근데 가방을 왜 메고 탔어요? 뭐 그 자동차 안전벨트예요? <laughs> 아, 저 내리는 쪽에 두고 타지. 저기 써있잖아요. 물품 보관함이라고. 그 나중에 그 가방에 목 졸른다니까요. 그거 되게 힘들어요. 아니, 단추 하나 풀리니까 더 채우고 있어, 저 언니가. <laughs> 진짜 목 졸라 죽을라고 그냥. 자, 즐거운 시간 돼서 출발. 어디서부터 시작을? 아, 가을도 끝나가고 춥다 이제. 더 추워지기 전에 저 23살 아가씨들 남친 좀 꽂아줘야 되는데. 여기 분홍색 치마예요, 그거? 아, 이 사람들이 겁도 없이 진짜 그냥 내가 진짜 치마를 안 튀기니까 그냥. 치마 아가씨 몇 살이에요? 30살? 잠깐 이거 좀 내려봐봐요. 다시 빨리 써요. 빨리 써요. 불 꺼줄게. 아무도 못 봤어요. 썼을 때 진짜 썼을 때 21살이었는데. <laughs> 야, 저 자신감 있게 훅 내리고 안 쓰는 거 봐. <laughs> 아니에요. 젊어 보여요. 20대 같아요. 맛배기니까 어디 보자. 아, 나 이 아저씨 또 왔네. 이 가죽 잠바 아저씨. 오늘은 누구랑 오셨어요? 또 혼자 오셨어요? 아니, 왜 혼자 댕겨요? 나이도 있으신 분이 좀 친구라도 좀 데려오지. 아니, 왜 놀이기구 그렇게 흐느적 흐느적. 어머? 그 옆에 회색하고 용치마는 몇 살? 20살? 어, 너 왜 반말이야? 너 일로 <laughs> 어디서 귀여운 척 일로 와. 어? 너 치마 혹시 운동했니? 그지? 어찌 딱 일어나는데 종아리에 <laughs> 근육이 갈라져. 무슨 운동했어요? 어? 헬스 했다고? 어휴. 너 마스크 좀 내려봐봐. 안 내릴 거야? 진짜 후회 안 해? 정말? 아, 나도 안 해.
똑바로 보여줘, 똑바로. 아니, 왜? 아, 써. 아니야, 이뻐. 왜? 아저씨 한 번 안 했어. 이뻐, 이뻐. 야, 20살이면 뭘 해도 이뻐. 공부 열심히 해. 아, 이제 20살 대학생이에요? 직장인? 직장인? 뭐 헬스장 다녀요? <laughs> 근데 뭐 쓸데없이 그렇게 근육을 키웠어. 무슨 일이에요? 사무직이 아니, 무슨 경호직도 아니고. <laughs> 남자친구는 없어? 기다려봐. 혹시 13살 많은 사람도 가능해? 안 돼. <laughs> 넘어가서 우리 총각. 여기 깜장 코트부터 여기 뿔테 안경 쓴 총각까지 셋이 일행이에요? 어? 야, 그냥 깜장 마스크랑 그 옆에 하얀 마스크에 카키색 너네 둘이 오지. 그 맨 끝에 회색 청바지 아가씨 괜찮은 거죠? 아, 표정이 너무 진지해. 저 아가씨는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잠깐만 내려봐봐요. 또 안 한다. 진짜 안 한다. 아니, 입을 보여줘야지. 입까지. 이쁘네. 역시 내 예상은 빗나가지가 않네. 몇 살이에요? 21살. 남자친구 없어? 아니, 저 얼굴에 남자친구가 없으면 도대체. 아, 성격이 들었구나. <laughs> 성격 파탄. 아, 저 얼굴에 남자친구가 없으면 성격이 파탄이지. 옆에 친구예요? 깜짝 마스크? 그 안에 입은 거 개량 한복 아니죠? <laughs> 아니, 나이도 젊은 사람이 옷을 어디 양장점에서 맞춰 입었나? 요 카키색하고 그 몇 살이에요? 그 총각들. 26? 아, 오케이. 기다려봐. 이리 와. 어차피 가게 돼 있어 그냥. 아, 친구 허벅지 점프 뛰지 말고 그냥 못 이기는 척 오토바이 시동 걸지 말고. 놔. 빨리 놔. 누우면 부킹이야. 그렇지. 아니야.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거기 직진, 직진, 직진. 거기, 거기, 거기. 그렇지. 야, 덮쳤어. 야, 저런 적극적인 아가씨. 야, 거기 앉아, 앉아. 아니야, 거기 앉아. 그냥 무릎 위에 앉아. 괜찮아. 야, 니께 내게 어딨어. 만지면 내 거지. 그렇지, 거기, 그렇지. 야, 완벽한 세팅. 또 인사 좀 해요, 오빠들하고. 그래. 야, 너 박수 치면서 좋아하는 거 맞아? <laughs> 야, 거기 앉아있으면 아가씨가 남자 3명 데리고 온 거 같잖아, 지금. 거기 있어요. 어차피 친구도 저 뿔테 옆으로 갈 테니까. 아, 기다려. 걱정하지 마. 우리 뿔테 총각 왼쪽으로 일로 조금만 와요. 그 사이에. 아, 조금만 더 와. 거기 한 명 꽂아야 되니까.
우리 마이부츠 걸어갈래요? 굴러갈래요? 걸어갈래? 샘만색도 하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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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서로 인사 좀 해요. 그래 그래 그래. 잘 됐네. 요 깜장 코트랑 여기랑 잘 되고 카키색이랑 잘 되고 우리 쓰레빠에 양말 집에 가면 되고. 콜? <laughs> 미안한데 여기 자리가 좁아지니까 우리 21살 아가씨 두 분이 절로 넘어올래요? 아니 아니 저쪽 저기 자리 난 대로 좀 넘어와요. 예, 예. 그 친구도 같이 가야지. 개량 한복. 그래, 아, 빨리 와. 예, 거기 예, 자리 좀 이제 좀 넓게 앉으세요. 편안하게. 이러면 이 아가씨들이 이제 갈 데가 없어지거든. 못 가거든 이제. 왠지 저 깜짝 코트 잘생겼을 것 같아, 저 총각. 저 마스크 좀 살짝 내려봐 빨리. 아, 좀 내려봐봐요. 남자다. 잘생겼네. 저 옆에 좋아하는 거 봐. 어? 야, 눈이 8시 20분이 됐어. 솔직히 말해, 잘생겼어요? 안 잘생겼어요? 그래. 저 오빠가 사귀자 그럴 때까지 꼭 마스크 쓰고 있어야 돼. 알았지? <laughs> 자, 고생들 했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휴일 마무리 잘하세요. 마지막. 오, 야, 저거 오빠한테 앵겨? 야, 오빠 허벅지, 어? 야, 이제 대놓고 겨드랑이 냄새까지 맡아? 야, 어딜 만져? 야, 이 아가씨 무지하게 적극적, 어? 야, 이거 이 정도면 꽃뱀인데 이거 저거? 어, 야! 알았어. 아가씨가 원하면 오늘 아저씨가 제대로 진도를 빼주지. 아야, 괜찮아. 누가 만지면 그렇지. 뭐 오빠, 오빠, 어떻게 이렇게 겨드랑이? 어, 야, 저기요, 가지고. 어? 오빠, 우리 나와서 춤춰요. 오빠, 우리 춤추자고요. 야, 야, 땡겨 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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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 있으면 또 그 옆에 커플 남자 꼬신단 말이야. 자리 바꿔요. 빨리 자리 바꿔, 자리 바꿔. 거기서 잡아. 아, 빨리 잡아줘, 잡아줘. 아, 그냥 잡아. 아니, 왜 또 카키색으로 또 방향을 틀어. 아니, 그래, 그쪽, 그렇지. 야, 빨리 잡아줘. 깜짝 코트 기회야. 마지막 기회야. 빨리 잡아줘. 간다. 가자. 어머, 오빠 안녕히 계세요. 야, 야, 거긴 30살 이상 독신 클럽이야. 아, 결혼했어요? 거기 30대 이상. 아, 거기 29 결혼했어? 야, 거기 유부 클럽이야. 빨리 일로 와. 빨리 와. 아, 이 총각이 여자를 떨어뜨려. 깜장 코트 빨리 잡아주라고. 깜장 코트! 남자답게 잡아주라고. 테레비 보지 말고.
마지막은 우리 21살. 아유, 이 아가씨도 이쁘게 생겼는데 그냥. 아니, 그 두 분은 결혼하신 거예요? 아니, 반지 끼고 있으면 다 결혼한 거예요? 장난하나? 그럼 우리 엄마 반지 8개 끼고 있는데 8번 결혼하신 거예요? <laughs> 장난하나? 그 우리 큰언니만 결혼 안 하신 거예요? 빨리 하셔야죠. 우리 큰언니 마스크 잠깐만 내려봐. 큰언니가 더 어려 보이네. 큰언니가 근데 좀 이국적으로 생기셨다. <laughs> 마지막 우리 끝에 앉아있는 커플. 좀 여자친구 좀 잡아줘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그 혼자 살겠다고 뒤에 꼭 잡지 말고 여자친구를 좀 잡아주세요. 마지막은 우리 혼자 탄 33살. 야야, 여자끼리 좀 그러지 마. 외로우면 차라리 그 옆에 그 쓰레빠의 양말 오빠를 덮쳐 그냥. 그래, 차라리 그 오빠를 덮쳐. 야, 쓰레빠의 양말 너도 왔어. 야, 쓰레빠의 양말 잡아줘 빨리. 쓰레빠의 양말. 왜? 차라리 뛰어내려 죽겠다고? 야, 이 나쁜 놈 아니야. 야, 좀 잡아줘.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바지가 똥꼬에 껴서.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타느냐고 수고들 했습니다. 고생들 했고요. 내리실 때 빠진 거 있나 확인들 하시고 천천히 타셨던 반대쪽입니다. 자, 이용하실 분들 올라오세요.